이번에 신체 공유 링크 어플이 개발되었습니다. 신체를 공유해보세요. 오, 신체 공유 링크. 야, 너 키 몇이냐? 나 백칠십. 어, 어? 왜 아무 말도 안 해? 빌려주던지 빌려가던지. 야, 그럼 오 센티미터만 빌려줘. 나 내일 소개팅이야. 진짜 빌려가지는 말고. 백육십오나 백칠십이나 달라 다르다고. 에휴, 헬스장이나 가야겠다. 왜? 운동하게? 아니, 피티쌤한테 신체 공유해달라고 하게. 너 같으면 아까워서 주겠냐 그 몸을? 어, 그런가? 그래도 물어봐야지. 피티쌤! 어, 회원님, 헬스장 몸 좀 빌려주세요. 아, 그건 그쵸? 좀 무리죠? 너무 신난다. 헬린이 몸으로 운동한다니 당장 바꾸고 싶다. 오히려 좋아하시네. 아, 다시 바꿉시다. 너무 작네요. 그쵸? 헬린이 근육은 좀 작죠? 예, 근육이 아니라 다른 부위가 작은. 거기까지만 해요! 저기 뒤에 조상님이 보이세요. 뭘 아십니까? 네, 뻥치지 마요. 아니요 아니요, 진짜 보인다니까요. 에이씨, 신체 공유 링크. 자, 이제 제가 그쪽 시야도 보입니다. 음. 어, 나 조상이다. 후손아, 보이냐? 뭐야, 진짜 보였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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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자, 휴, 어깨 결림 해결.